대통령께서는 지금 전쟁을 생각하고 계신다. 그 생각을 하신 지가 이미 상당히 오래됐다는 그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대통령의 오랜 구상이자 결단이었던 것인데 아직도 그 뜻을 이해 못하는 분이 계십니까? 한미 핵협의 그룹을 이루어냈고 이제는 핵 의사결정과 실행의 단계로까지 격상되어가는 그 과정에 있습니다. 윤 대통령께서는 지금도 늘 전쟁을 준비하고 계신 것입니다. 대통령께서는.
네, 네, 어때요? 전쟁을 준비한다는데, 예, 대구의 어르신들한테 전쟁이 나면 대구의 아파트 비싸다면서요. 그 아파트도
아닙니다. 대구의 아파트는 전국에서 최악입니다.
비싼 아파트도 있다던데요.
예, 아니요.
내가 오면서.
미, 저희가 대구가 지금, 어,
근데 아파트도 전쟁 나면은 그, 뭐, 그 무용지물이 되고, 이게 재산은 그렇다고.
네. 다 날라가죠. 네.
자기 아들, 손주들 전부 이제 군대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사실 저는 뭐, 예.
근데 김건희가 총 들고 나와 싸우진 않을 거고, 김건희는 이 명품백 들고 일본으로, 예, 이거 명품 창고에서 전부 꺼내가지고 일본으로 도망갈 것 같은데, 예, 대구 어르신들이 걱정하는, 예, 지금 윤석열이 전쟁을 준비한다는 게, 예, 윤석열의 예, 최측근들, 축골 유튜버들, 이 사람들이 전부 들어가 있거든요.
도망갈 거죠. 네. 네.
대통령실이나 이거, 어, 공무원 개발원장 김채환이라는 데인데, 또, 어, 그 광화문 인근에서 자유 북진 통일 세미나도 했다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어르신들이 안심하고 살려면 권택흥, 기호 일 번 권택흥이 돼야 일 번 평화, 이 번 전쟁을 이룰 수 있다는 말씀 좀 해주시죠.
네. 예. 저는 근데 우리 대구에 계신 어르신들도요, 우리 대한민국의 안보방을 투철하세요. 그래서 우리 국방력을 강화해서 자위권을 확대해야 된다 라는 생각하시지만, 전쟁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백사십삼만 대구 시민 중에 단 한 분도 없다고 확신합니다.
네. 아, 이걸로 주세를 오늘부터 하세요.
이런, 예, 이런 실정인데 한 국가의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 재산을 책임져야 될 대통령이 전쟁을 준비한다?
<laughs> 음.
탄핵해야죠. 그런 대통령을 어떻게 우리 국민들이 안심하고 국정을, 대한민국의 운명을 맡길 수 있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뭐 극우 유튜버들이 뭐 윤석열 대통령이 전쟁을 준비한다는 이야기를 통해서 보수 수구 세력들의 관심을 끌려고 할지는 몰라도 그러한 시대는 이미 지났다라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예, 그래요. 놀라운 사실인데, 이제 녹취록을 내가 지금 찾고 있는데, 대구분들이 뭐야, 예, 전쟁 얘기는 이제 여기까지 해서 한번 해보세요.
전쟁설? 아. <laughs> 네네네.
일 번 평화, 이 번 전쟁.
네. 일 번 평화, 이 번 전쟁.
아, 예, 이게, 이, 예, 근데 이거는 이천
그래서 이번에는 일 번. 네.